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NCP 네트워크 개념을 공부하기 전에 네트워크 기초 개념에 대해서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OSI 7계층과 TCP/IP 4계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OSI 7계층에는 7개, 저희가 정보처리기사 공부할 때 기본적으로 공부하는 게 있죠. 그 수준에서 지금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우선 응표세전 내대물이라고도 하죠. 그렇게 많이 외우는데, 응용계층, 프레젠테이션, 표현계층, 세션계층, 전송 네트워크, 데이터, 물리 계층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우선적으로 각 하드웨어 어떤 장비를 쓰는가부터 살펴볼게요. 물리계층부터 보자면 허브, repeater, 랜을 쓰고, 데이터 링크에서는 스위치, 브릿지, 네트워크에서는 라우터, 그리고 transport 전송 계층에서는 장비랄 거는 딱히 없는데 중요한 거는 이 세 가지 계층에서 장비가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 각 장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허브는 저희가 그냥 일반적으로 한 가정, 한 랜, 랜이라 하면 근접망, 내부망이에요. 우리 집으로 치자면 와이파이가 하나가 있고 또는 포트로 연결된 컴퓨터가 세 대가 있다면은 그 세 대의 네트워크망, 우리 가족 집 안의 네트워크망을 근접한 노드끼리의 망을 랜이라고 부릅니다. 이 L이 local이니까. 그래서 그 local에서 저희가 예를 들자면 허브를 실제로 사용하는 예시를 들면은 저희가 책상 위 컴퓨터를 세 대를 쓴다 해봐요. 그러면 그 세 대의 본체를 각각 어떤 포트 박스에다가 다 연결해가지고 그 스위치를 눌러가지고 컴퓨터 1번, 2번을 왔다 갔다 하는 경험 있으실까요? 그렇게 해주는 얘가 허브거든요. 각 컴퓨터를 포트별로 연결시켜주는 것. 그래서 정의가 이렇게 포트를 하나로 연결해주는 것이라고 보고요. 얘가 L2 스위치, 여기서 데이터 링크 L2 스위치 차이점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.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허브는 좀 멍청해요. 그러니까 A 컴퓨터, ABC 컴퓨터가 하나의 포트로, 아니 ABC 컴퓨터가 각각의 포트가 허브로 인해서 연결되어 있다 쳐봐요. 그러면 여기서 A가 C한테 보내고 싶어요. 어떤 안녕이란 데이터를. 그러면은 A가 C한테만 보는 게 아니라 A가 이 허브를 통해서 B, C한테 다 보내요. 그러면 B는 자기는 아니다. 목적지가 자기는 맞지 않다라고 취소를 보내고 C가 받고, 또 C가 안녕이라고 대답 받았으면 어 안녕이라고 다시 보낼 때도 A, B한테 다 보내고 B가 아니라고 해서 그건 취소 무효가 돼요. 이런 식으로 모든 포트로 다 보내지만 broadcasting이라고요. 데이터 링크는 좀 똑똑한 허브라 보면 돼요. 이 L2 스위치가. 얘네는 MAC 주소 IP 매핑을, 그러니까 MAC 주소라 하면 뭐 홍길동 주민번호 이렇게 있어요. 여기서 MAC 주소는 홍길동이 되는 거고 IP는 주민번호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이름하고 IP를 매핑한 거를 보고서 그 목적지에만, 포트에만 전송을 하는 거죠. 예를 들자면 아까 A에서 C에게만 전송을 하는 겁니다. repeater는 그냥 단순히 저희 집이 커가지고 안방까지 와이파이가 안 닿아요. 그러면은 그때 repeater로 증폭시켜줘가지고 먼 거리까지 닿게 해주고, 랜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부망입니다. 그냥 집 안의 망, 네트워크 망. 그게 유선이든 무선이든. 뭐 유사 이름은 NIC라고도 해요. NIC는 network interface card라고 그냥 컴퓨터 본체 안에 있는 카드 칩 같은 거예요. 그거를 이제 뭐 케이블로 연결하고 그렇게 네트워크와 연결할 수 있는 그 인터페이스니까 그걸 랜 카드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PDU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PDU가 이렇게 있어요. 다 보면은 PDU는 데이터 유닛, 그 데이터 단위예요. 데이터 단위를 위에서부터 보자면은 얘네가 응용 계층이에요. 그러니까 카카오톡으로 치자면은 얘가 안녕이라고 보냈어요, 친구가. 그럼 그게 이렇게 뭐 안복화 일어나가지고 연결된 상태에서 뭐 어찌됐든 안녕이라고 보냈어요, 카카오톡에서. 그 안녕이란 데이터를 앞에다가 header를 붙여가지고 segment로 만들어요. 그게 segment라고 불려요. 그 segment 앞에 또 header가 붙여서 패킷이라 부르고, 네트워크에서 그 패킷이 또 데이터 링크로 가가지고 header가 붙이면 프레임이라 불리고, 이 프레임이 또 physical 물리계층으로 가면 그거는 비트라 불려요. 그래서 이 비트가 그 밑에 네트워크 그 케이블, 그 해저 케이블 통신하는 거라고 들어보셨을까요? 그게 해저에 깔려가지고 전기 타고 타고 가는 건데, 뭐 그런 식으로 이 비트가 타고 타고 가가지고 다시 이제 상대방 카카오톡에 도착할 때는 반대로 이렇게 위로 가는 거죠. 비트에서 올리고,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다 쌓여진 채로 왔을 거 아니에요. 제가 받았을 때는. 그러니까 프레임이 헤더를 벗기고, 벗겨졌으니까 또 여기 세그먼트가 나올 테고, 또 세그먼트를 벗기면 또 데이터가 나올 테고, 그 데이터를 응용계층에서 카톡으로 상대가 받게 되는 거죠. 그렇게 PDU에 대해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하나 중요한 게 프로토콜인데, 프로토콜은 TCP/IP 4계층과도 설명을 같이 드릴 수가 있어요. 우선 먼저 TCP/IP, UDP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자면, 그 전에 응용계층, 4계층이 뭐냐면 응용계층 이 세 개, 그리고 전송계층, 네트워크 계층, 얘네를 합해가지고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계층이라는데, 이 이름은 자세히 알 필요 없고 이렇게 나뉜다. 얘는 랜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 집 안이 이렇게 망망대해로 떠나가지고 어떤 카카오톡 어플 안에 도착을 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네, 그래서 그런 프로토콜은 어떤 이런 통신을 하는 데 관해서 규약을 나타내는 거예요. 규칙이나. 예를 들면은 저희가 우편을 보냈어요. 근데 우편 안에는 포함되어야 할 요소가 있잖아요. 뭐 홍길동한테 보낸다. 어디 서울 사는 홍길동한테 보내면 서울 몇 무슨 무슨 대로 몇 번지 홍길동 이런 거를 다 적어야 되잖아요. 근데 홍길동 이름이 빠지면 안 되고, 뭐 무슨 무슨 대로 991 이런 그 지번도 빠지면 안 되고, 그런 식으로 규칙을 정하는 건데, 아무튼 TCP, UDP도 그런 규칙이 있어요. 어떤 규칙이 있냐? TCP는 신뢰성 있고 연결 확립. 그러니까 얘는 연결 신뢰성이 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. UDP는 신뢰성이 없어요. 그냥 뭐 패키지 전송 중에 버벅거려도 일단 지나가요. 저희가 뭐 유튜브나 어떤 영상을 볼 때 지직거려도 그걸 다시 받지 않잖아요. 그냥 지나가잖아요. 그쪽으로. 근데 중요한 데이터는 다시 줘라 하면서 패킷 전송을 요구하고 오류난 거는 다시 받고 하는 게 뭐 신뢰성 있고 연결 확립을 하는 겁니다.
그렇게 이 전송계층의 역할은 양종단 간이에요. 그러니까 미국에서 우리 집까지 이 먼 거리, 다른 네트워크망, 우리 집을 랜망이라고 한다면 미국에 있는 어떤 사람의 집안의 랜망까지 양종단 간, 네, 그런 역할을 하고요. 그러니까 이 transport는 전송 계층이에요. TCP, UDP를 사용하여서 TCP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뢰성 있는, UDP는 속도만 빠르게. 네트워크에서는 이제 이 전송 계층에서는 신뢰성을 중요시 여겼다면 네트워크에서는 속도만 중요시, 그게 IP예요. IP는 비신뢰성, 그냥 빠르게 빠르게만 하는 거고, 그래서 저희가 TCP/IP 4계층이라고 이름을 부르는 것도 이런 네트워크 단에서 TCP 신뢰성도 있고 그리고 IP 속도도 빠르게 보내겠다 해서 TCP/IP라고 보통 불리는 거죠. 그렇게 하고 구체적으로 프로토콜이 어떤 종류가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뭐 ICMP, ARP 뭐 이런 것들이 많은데, 네, ICMP는 아까 신뢰성 있는 정보를 전달할 때는 오류난 것에 대해서 다시 알려줘야 되잖아요. 그런 기능을 하는 게 ICMP고, ARP는 저희가 여기까지 우리 집 안이라고 했을 때 데이터가 타고 타고 안녕이란 말이 우리 집까지 왔어요. 데이터 이렇게 지금까지. 근데 이 IP를 받아가지고 왔는데, 우리 집 주소를 받아서 왔는데 그 안에서도 카톡 안녕이란 말을 누구한테 보낼지 모르는 거예요. 엄마 아빠 나 중에서 동생이랑. 그 중에서 MAC address를 찾아가지고 변경해주는 게 이 ARP 역할이에요. 어떤 하나의 집 주소 안에서도 이 홍길동이라는 사람한테 보내야 된다. 뭐 주민번호라고도 볼 수 있겠죠. 그렇게 IP를 받았을 때 MAC 주소로 변경해서 내 컴퓨터를 찾아갈 수 있도록 하는 거. 그리고 반대로 얘는 MAC 주소를 IP 주소로 변경하는 것. IP 주소를 왜 MAC 주소는 이렇게 귀찮게 나누냐 한다면은 MAC 주소는 물리적인 주소예요. 내 컴퓨터 주소. IP는 내 망에 대한 주소예요. IP를 개수가 부족한 거예요. IP를 계속 할당하다 보니까. 그래서 그 IP 안에서 어떤 나눠가지고 subnetting 한다고 하죠. IP 주소를 나눠서 할당하고 MAC 주소로 또 개인 컴퓨터 주소를 하는 거는 너네들이 알아서 해라. 다 그거를 다중화라고 하죠. 뭐 그런 것에 의해서 이 ARP라는 프로토콜이 필요하게 된 거죠.
그리고 라우터 장비 이름에 대해서는 이렇게 되고, 아까 다 설명드린 것들이 이 간단하고 요약 정리를 해놓은 것들이 여기 설명이 되겠습니다. 뭐 이런 것들은 단순하게 그냥 이런 파일 전송하고 뭐 웹이고 뭐 이렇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. 네. 그래서 전체 내용을 보자면 네, 이렇게 됩니다. 네, 오늘은 그래서 NCP 준비를 하기 전에, NCP 네트워크 과목을 준비하기 전에 간단히 그 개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수준은 정처기 수준으로 OSI 7계층과 TCP/IP 4계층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